코스닥협회 대학생 기자단이 알려드리는 이공이사 사월 코협 미리보기 뉴스입니다. 사월을 맞이하며 코스닥 기업에 꼭 필요한 연수 교육과 설명회, 세미나를 준비했는데요. 회원사 여러분들을 위한 코스닥협회의 다양한 소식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 소식으로 코스닥협회 연수팀에서 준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시 책임자를 대상으로 하는 공시 담당 임원 전문 연수 소식입니다. 이달 이십사일 여의도 육삼빌딩 별관 이 층 그랜드 볼룸에서 오전 아홉 시부터 진행되는 이번 연수에서는 공시 관련 주요 이슈와 공시 책임자의 역할, 코스닥 상장법인 밸류업 지원 방안 등의 교육이 있을 예정입니다. 온라인 신청 접수 순으로 진행되오니 코스닥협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사월 팔일부터 이십팔일에는 분기보고서 작성 요령 전문 연수교육이, 사월 십오일부터 오월 오일에는 이에스지 전문 연수가 온라인으로 진행되는데요. 코스닥협회 온라인 교육센터에서 진행되는 이번 연수교육에 관련 업무를 담당하시는 코스닥 기업 임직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달 십육일 이천이십사 년도 시행 개정세법 설명회가 진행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 시행되는 개정세법에 맞춰 준비한 강의입니다. 설명회에서는 개정 동향 및 최신 예규 판례와 개정 지방세 관련 상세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설명회 내용은 온라인에서도 이 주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코스닥 기업의 세무, 회계 관련 업무 담당 직원분들께서 사월 십이일까지 코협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코스닥 기업의 우수인재 확보를 위한 이공이사 제일 차 케이비 굿잡 우수기업 취업 박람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코엑스홀에서 진행되는 이번 박람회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채용 수요가 있는 기업들의 신청을 통해 진행됩니다. 기업들의 참가 신청은 박람회 홈페이지에서 사월 십구일까지 진행되며 신청 인원 초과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일자리 창출과 기업의 구인난 해소를 위해 개최되는 이번 행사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코스닥협회와 유에스티가 함께 추진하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알앤디 인사관리 세미나 소식입니다. 기업의 글로벌 에이치알디 트렌드 변화를 공유하고 글로벌 에이치알 자원 연결 기회를 제공하는 이번 행사는 사월 삼십일 화요일 두 시 롯데월드타워 스카이 삼십일 컨벤션 컨퍼런스 B에서 진행됩니다. 코스닥협회 회원사의 에이치알 부서장 및 실무자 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사월 이십삼일까지 코스닥협회 홈페이지에서 등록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한국경영법률학회 춘계 공동학술대회 소식입니다. 코스닥협회와 한국경영법률학회 및 다양한 기관이 공동 주최하여 한국기업의 밸류업을 위한 회사법적 개선 과제를 논의하고자 마련된 자리인데요.
회사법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석이 가능하며 십이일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고려대학교 법학관 베리타스홀에서 진행됩니다. 이상 이공이사 사월 코협 미리보기 뉴스였습니다. 코스닥협회 기자단은 앞으로 더 다양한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